파뿌리의 건강을 지원해주겠다는 광고주가 나타났어요. 오이!
네, 여보세요?
네, 광고주님, 저 파뿌리 강호입니다.
아, 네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파뿌리를 위해서 큰 결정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이라고 만보기 기능을 탑재한, 달고 걸으면은 돈 벌고 살 빼는 그거를 파뿌리에게 권하시면서 걸어라. 키로당 10만원, 최대 300만원까지 줄 수 있다고. 이게 웬 떡이야. 오케이, 30km를 걸을 겁니다. 그렇게 받은 지원금을 나누어 드릴 생각이에요. 300만원짜리 이벤트를 하겠다 그 말입니다. 잠깐! 어차피 기왕 여기까지 얘기가 나온 거, 이런 좋은 취지가 왔는데 돈을 조금 더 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조금만 더 달라 해가지고 한 명이라도 더, 10분이라도 더 나눠드리면은 그냥 뭐 잠깐 곰곰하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좋지.
우리 진렬이가 또 최근에 자전거를 또 샀지 않습니까? 진렬이는 또 자전거를 타면서 서로 이렇게 역할을 좀 나누면은 즐거운 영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신가요?
네, 그쵸. 영상이 좀 다채로우면 더 좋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우리 진렬이가 자전거로 3시간 정도 주행을 하고 달린 킬로미터당 추가로 1만원씩.
지원금 추가 지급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킬로미터당 10,000원이면 어느 정도 더 달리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아유, 얘 다리를 보면 뭐 달려봐야 얼마나 달리겠습니까?
네. 그렇죠. 뭐 10km 달리면 정말 잘한 거지 않을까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영상 한번 다채롭게.
네, 부탁드릴게요.
역시 캐시슬라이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남은 일은 그러니까 연락에 뒷다리를 밟는 일만 남았어. 백골이 될 기세로 달리겠습니다.
저도 내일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겠습니다.
100km 가자! 이씨.
저는 지금 신림동에 있는 저희 집 앞인데요. 여기서부터 서울 상경했을 때 처음 살았던 한국 외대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얼추 거리가 30km 정도 되더라고요. 캐시슬라이드 스텝업 어플을 켜고 갈 거고요. 제가 몇 걸음을 걸었는지, 거리는 얼마나 갔는지, 칼로리는 얼마나 빠졌는지, 과연 30km를 걸으면 몇 칼로리나 빠질지, 돈은 얼마나 모일지. 2호선 라인을 타고 사당역까지 가가지고요, 강북 쪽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한국 외대 쪽으로 갈 생각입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한국 외대는 저의 모교가 아닙니다. 그냥 제가 살던 곳 근처에 있는 학교였어요. 대신에 학식은 외대생들 못지않게 많이 먹었어요.
아침을 아직 안 먹어가지고 간단하게 밥 한 끼 하고 라이딩하러 가려고 합니다.
제가 길을 잘못 든 걸까요? 직진하면 서초, 왼쪽에 이수, 뭐 어떻게든 한번 가볼게요. 재량껏, 요령껏. 나이 27살 먹어갖고 외대 앞도 못 찾아가면 그게 사람입니까?
쭉 빠져가지고 여기.
야, 그래도 오늘 날씨 되게 좋습니다. 예.
강호이는 아침에 딱 고구마 한 쪽만 먹고 걸으러 나갔거든요. 제대로 걸을 수 있을지 걱정되네요.
시장. 여기는 뭔 시장이지? 사당. 예? 아, 여기가 사당시장이에요? 길을 제가 쭉 갈 뻔했는데 우리 구독자분께서 또 알려주셨어요. 우.
현재 시각 오후 12시 32분. 지금부터 3시간 동안 최대한 멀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ctivity started.
아하. 일단 사당역은 왔는데 교차로입니다. 교차로. 길을 모르니까 교차로가 제일 난감하네. 아하. 아, 일로 쭉 걸어가면 되네. 감사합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한강 자전거 도로입니다. 아따, 막 길 죽이네.
아, 오르막길 no!
와, 내리막 스고이. 아, 전 지금 강변에 왔거든요. 무슨 강변인지 모르겠는데 쉬고 있습니다. 주행한 지 한 43분 정도 됐는데 12km 달렸네요. 이 정도 기세면 30km는 그냥 넘을 것 같은데요. 허벅지가 좀 많이 땡기긴 한데 경치 되게 좋습니다. 여의도까지 달려보고 강호이가 가는 곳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남은 2시간 파이팅!
아, 이건 동작역이랑 한강공원이 얼추 근처에 있나 봐요. 제가 이 강을 건너서 저 반대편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냥 경치 이렇게 찍어드리면 되나요?
예, 고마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바람 죽이네.
아리수 음수 대 아리수 먹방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숨막혀 죽을 뻔했네. 아.
한참 달리다 보니까 여의도는 진작 지난 것 같은데
자, 이거다. 아, 이게 뭐 제 건 아니고요. 고프로를 빌려준 주인 건데 저는 이 캐릭터 이름도 뭔지 몰라요. 뭐 대충 뭐 카부토? 카부토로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이제 강북으로 갑시다. 제가 살던 외대 앞 쪽이 중랑구기 때문에 걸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여기서 중랑구까지 가는 게 엄청 멀더라고요. 차 타고 가도 30분이 넘는 거리더라고요.
제가 한 1시간 53분 달렸는데 30km를 달렸습니다. 야, 이만치 달렸는데 427칼로리 빠졌어요. 진짜 살 빼기가 힘들구나.
걷기 시작한 지 4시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풍경 자체가 점점 이제 해가 지려는 풍경으로 바뀌고 있어요. 아, 나 지금 걸어가는 중이다. 확실한 건 보행자 도로라는 거고 차가 없어서 위험하진 않다. 와, 자연경관. 아무런 감흥이 없어. 너무 다리 아파요. 다이어트 힘내라기보다는 살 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저를 참교육시키시는 것 같아요. 아, 살찌지 말걸.
와, 3시간 완주 끝. 총 주행거리 42.3km 나왔습니다. 되게 많이 달렸어요. 아, 진짜 긴 여정이었다. 와, 이렇게 달려도 500칼로리 남짓 빠지는. 달릴 땐 몰랐는데 멈추고 나니까 땀이 벌벌 나네요. 와, 저는 이제 뭐 저기 외대 앞에 가가지고 강호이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제가 지금 배터리가 이제 거의 끝나가지고 도착할 때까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8600보 정도면 7km를 걷게 되는 거고요. 1000칼로리가 좀 넘게 빠지네요. 실제로 제가 5시간을 넘게 걸었기 때문에 10km에서 15km 가까이 걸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팔자걸음으로 걷지 말고 제대로 걸어서 꼭꼭 걸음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 지하철역이다. 장안평역에 내려가서 지도를 한번 보고, 어허, 왔던 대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아,
되게 오랜만이네요. 원래 신림으로 이사 오기 전에는 강호이랑 둘이서 이문동에서 살았거든요. 학교 도서관에서 개그맨 시험 준비한다고 시나리오 쓰고 막 이런 거 했었는데 노스텔지아.
살짝 목메인다 싶을 때, 아 진짜 목메인다.
빨리 와라, 햄버거 먹자 같이.
지금 폰이 꺼져가지고 뭐 몇 시인지도 모르겠고 또 얼마나 걸었는지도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시간 몇 시인지 알 수 있어요?
7시 26분이요.
아, 7.
네.
감사합니다. 몇 시간을 걸었는데 아무 생각이 안 나. 내 기억 어디 갔냐. 지방 빠지는 거랑 동시에 뇌세포 같이 빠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제 진짜 조금만 있으면 외대 앞이네요. 다 와가네.
10분 남았어.
뭐 갑자기 누가 내 옆을 지나가면서 10분 남았다는데? 뭔가 나한테 말하듯이 10분 남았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뭔가 시작되고 있는 거야? 어? 이제 진짜 다 와가네요. 신림동 옥탑방에 살기 전에 외대앞역에 정말 창문 하나 없는 지하방에서 1년 동안 살았거든요. 정말 열악했던 만큼 가장 힘든 기억들이 많이 있는 곳이거든요. 아, 이제 제가 알고 있는 풍경입니다. 진렬이가 저를 아직 못 봤나 봐요. 예! <laughs> 지금 시간 몇 시인데 휴대폰 꺼져갖고 시간이 몇 시인지 모른다.
지금 8시 21분입니다. <laughs>
<laughs> 거의 12시부터 걸었으니까 뭐 30km 300만원.
아, 8시간 걸었네. 제가 42km 달렸습니다.
아, 그래서 총 342만원입니다.
이야!
이야, 그래서 저희가 지원받은 342만원을 구독자분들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예! 다 드립니다. 다 가져가세요.
<laughs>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네, 파뿌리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요. 영상 설명이랑 댓글란에 링크를 띄워둘 테니까 참여 완료해 주시면은 총 342분에게 문화상품권 10,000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어허.
진짜로 우리 다이어트 하는 분들 스텝업 켜고 걸으면서 다이어트 성공합시다. 4,000칼로리 뺐으니까 자, 이제 치킨이다.
아, 근데 난 자전거 타고 집에 가네.